아? 안녕하세요.
대형으로 할 거야.
이거 어떻게 보는 거지? 되겠다. 아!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보영입니다. 잘 되고 있는 거 맞죠? 여기 말풍선이 안 떠서 지금 <laughs> 말씀, 아, 이제 보인다! 안녕하세요. 지금 세트 안에 촬영 중이어서 지금 잠깐 밖에 나와 있어요. 너무 늦어서 죄송해요. 제가 이 작동 방법을 <laughs> 처음 하다 보니까는 네, 실수를 해가지고 급하게 다른 분 핸드폰 빌려가지고 네, 했어요. 너무 기다리게 해서 너무 죄송해요. 양해 부탁드려요. 안녕. 너무 신기하다. 실시간으로 여러분 뜨는 거, 네, 보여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스태프분들도 지금 보고 <laughs> 있어요. 브이앱으로. 조감독님, 거기 안에 촬영 끝나면 말씀 좀 해주세요. 저 세트장 좀 구경시켜 드리려고. 안녕. 저기 수셰프 오빠 있는데. 수셰프 오빠. 수셰프! 수셰프! 오빠, 저 지금 브이앱 생방송 하는데 한번 인사. 어? 지용 오빠도 있어요.
뭔데?
안녕하세요. 여기 이렇게 실시간으로 지금 봐주시는 거예요.
오, 아, 진짜? 지금
아, 방송이야?
네.
방송하고 있다고?
네.
아,
드라마 많이 봐주세요.
끝까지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뺨 때리는.
아, 어? 같이 들을까?
복수! <laughs> 감사합니다, 오빠.
안 찍혔어, 심지어.
아니요, 보여줬어요.
그래?
감사합니다. 아. 지금 도망 다니시는 저희 스텝인데 지금 핸드폰으로 다 V앱 보고 계세요. 봐봐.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저희 감독님, 저희 감독님이세요. 굉장히 천재시죠? <laughs> 네, 그럼 안녕하세요. 저희 조명 감독님. 오빠 나와도 되나요? 저희 강셰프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야, 그게 이제 그거야?
네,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올려주는 건데 한 발짝씩 좀 늦게 올라와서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렇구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별 말씀을요.
네, 저희 지금 식사 시간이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에 보여드릴게요.